아직도 내란범 한 놈도 제대로 처벌하지 못했습니다. 또 화병이 도집니다. 그래서 민주당에게 명령합니다. 국민들이 아닌 밤중에 국회로 모여 계엄 해제하라고 맨몸으로 장갑차 막아줬으면, 윤석열 탄핵시키라고 국회의원들 후드려 까줬으면, 윤석열 파면하라고 매일 헌재 앞을 지켜줬으면 고맙다, 감사하다 말만 하지 말고 제대로 된 보답을 하십시오. 국민은 불법 계엄을 저지른 윤석열과 국힘당을 처벌하라고 민주당을 택했습니다. 그런데 또 민주당의 고질병이 발현합니다. 야당일 때는 개혁과 청산에 앞장서겠다 부르짖더니 여당이 되니까 개혁 청산의 대상과 손을 잡습니다. 국민은 미친 윤석열의 총칼로부터 민주당을 지켜줬는데 왜 민주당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까?